안녕하세요. 철물을 쉽게 소개하는 채널 철물어린TV입니다. 이번에는 이 디월트의 그라인더를 갖고 왔어요. 이 모델은 DCG412N. 제가 다른 모델도 있는데 굳이 이 제품으로 리뷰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그라인더가 위험한 공구라 사실 전문가용이죠. 그래서 무서워서 잘 사용 안 해요. 타 상급 모델도 이 손잡이 부분이 이제 투박해서 한 손으로 잡으면 팔목이 아프고 안정감 있게 잡히지가 않아요. 써보신 분들 알 거예요. 그리고 이게 스위치가 위로 밀렸다 오렸다 막 그렇게 됐잖아요. 타사 모델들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라인더를 무서워하거나 초보인데 쓰셔야 하는 분한테 딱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엄청 슬림한 손잡이야 핑거 스위치. 자, 일단 뜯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도 그리고 베어 툴 기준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디월트 드릴이 있으면은 충전기 배터리 거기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몸통만 사면 돼요. 참고로 베어 툴 기준은 10만원 중반 정도 하고 세트는 30만원 중반 정도 합니다. 자, 물건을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건 다 뜯었는데요. 이렇게 본체와 손잡이 그리고 여기 설명서 있었는데 제가 치웠고요. 만조링 푸는 이 키가 있습니다. 자, 여기 손잡이는 옆에 장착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은 제가 갖고 있는 이 배터리를 장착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락이 걸렸구나. 락을 풀고 진행이 되는데요. 제가 디월트 그라인더를 좋아하는 이유, 다른 메이커보다 일단 힘이 강해요. 그래서 현장분들도 힘 좋은 충전 그라인더 이런 걸 찾으면은 아예 디월트를 언급해서 사가시기도 해요. 아무래도 현장분들은 직접 다양하게 다른 메이커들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판매 비중을 딱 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요. 그리고 유선 제품은 훨씬 저렴하긴 하지만 만약 디월트 물건을 사용하시고 계신 게 있으면은 이 베어 툴 이것만 사서 배터리 이렇게 끼워서 장착하시면은 사용 가능하니까 훨씬 낫습니다. 왜냐면은 유선 제품을 쓰다가 무선 제품을 쓰면은 이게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그런 편리함 그런 게 있잖아요. 못 돌아갑니다. 그리고 유선은 작업 공간이 이제 중요한데 참 원활한 작업이 좀 약간 제한되긴 하잖아요. 뭐 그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무선이 많이 사용되죠.
제품 외관부터 먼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날을 장착을 좀 이따 할 건데 <laughs> 제가 사실 그라인더를 아직 무서워하거든요. 아무래도 배터리 끼고서 이렇게 리뷰하기에는 날 끼면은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지금 새 제품이고요. 첫 번째, 제가 이 물건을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 핑거 스위치예요. 저거 제가 방금 보여드리다시피 좀 겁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핑거 스위치가 좀 안전하다고 생각이 됐어요. 이게 막 위로 올리는 스위치 그 타입 저 조금 싫어요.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올렸다가 내리는 게 원활하지가 않았어요, 제가 작업할 때. 그래서 제가 그라인더를 잘 안 썼거든요. 근데 이런 핑거 스위치 딱 끊으면 되잖아요. 사용하다가 딱 끊으면 될 수 있으니까 그게 전 이게 좀 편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이게 지금 그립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위에 몸통처럼 이렇게 큰 부분을 이렇게 잡고서 그라인더를 사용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 몸통보다 훨씬 작잖아요. 이 그라인더를 이렇게 엄청나게 가볍게 잡고 이 그립감 좋게 작업할 수 있는 건 이게 지금 디월트 이 모델이 최고인 것 같아요. 타 모델은 너무 투박해서 한 손에 못 잡아요. 잡아도 팔목에 너무 힘이 들어가서 안정감이 없는데 이건 진짜 초보가 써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손잡이가 타 모델이 따를 수 없는 엄청난 편안함, 정말 안정감 최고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냥 외관이랑 스펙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안전커버 보면 엄청 크잖아요. 5인치랑 4인치 날까지 장착되는 125mm의 제품입니다. 4인치 모델에서 이제 커버 빼서 이제 5인치 쓰시기도 했잖아요. 그거 진짜 엄청 위험한 거예요. 커버 끼고 쓰세요. <laughs> 왜냐면 이 안전 커버를 자꾸 빼고 쓰시는데 그거 진짜 위험한 거거든요. 저는 이 디월트는 5인치 날도 장착되는 거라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이쪽 보면은 안전잠금 장치가 있어요. 안전잠금 장치를 누르면은 버튼이 눌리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위험할 수 있는 회전공구는 이런 안전잠금 장치 꼭 채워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 윗부분을 보면은 스핀들 잠금 장치라는 게 있어요. 이거 지금 날을 한번 끼워 볼 건데, 날은 지금 빼놨고 이 뒷부분 아까 그 버튼을 눌러 놓은 상태에서 만조링을 풀어줍니다. 아, 지금 풀려있죠? 일단 이렇게 돌려서 날을 한번 끼워 볼게요. 만조링을 끼워주고, 그리고 이게 뒷부분에 잠금을 하지 않으면 이게 돌아가요, 이렇게. 근데 뒷부분 아까 제가 돌아가는 거 꽝꽝 눌리는 거 보이셨죠? 그 부분을 누르면은 이렇게 힘을 줘서 조일 때도 꽉 잠금이 됩니다.
이렇게 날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 길이는 400에 110으로 뭐 그렇게 작지도 크지도 않고, 근데 이 핸들이 좀 마음에 들어서 꼭 검지같이 생기기도 했어요. 근데 진짜 편해요. 이 그립감이 되게 좋아서 제가 이 모델로 보여드린 거거든요. 사실 신형도 있는데 저 이게 좀 더 그래서 마음에 들었어요. 무게도 2.6kg니까 사실 엄청 가벼운 건 아닌데 뭐 작업하기에는 크게 무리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사이드 핸들 끼는 게 훨씬 편하긴 하네요. 이렇게 작업하기에 이게 그립감이 진짜 좋으니까 딱 봐도 제가 손이 되게 불편해 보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부하 회전수는 8000rpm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주의할 사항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장갑 진짜 실오라기 나오는 거 장갑 절대 쓰지 마세요. 진짜 엄청 큰 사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진짜 실오라기 나오는 거 쓰실 거면 아예 빼고 쓰세요. 장갑은 꼭 그라인더 전용 장갑 쓰는 게 제일 좋지만 실 나온 제품 쓰지 말고 안 나온 장갑을 쓰시는 것, 그거 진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공구는 작업의 편의성을 높여주는 물건이지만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날 끼고 보여드릴게요. 좀 뭔가 이렇게 껴야지 잘 끼지는 것 같아, 느낌. 이게 다른 건 이렇게 위로 아래로 되는데 이거는 진짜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지금 쇠 자른 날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커다란 물건이 5인치, 그리고 이렇게 약간 작은 게 4인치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바닥을 좀 갈아내는 이런 타입의 날도 있고, 물론 타일을 자르는 이 타일 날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나중에 좀 도움 되실 수 있을 텐데, 뭐 나무 자르는 날도 있지만 이렇게 다용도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판넬, 알루미늄, 철, 나무, 플라스틱 뭐 이런 거 다 자를 수 있는 멀티 날도 있거든요. 이런 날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잘 참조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엄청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